이거 내 세이 화난 표정이야.
세이 왜 화났어? 자.
급이 달라. 서울에서 먹는 거하고. 아, 안녕.
Welcome to
안녕하세요, 코우지TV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이틀째인데요. 2년 만에 찾아온 식당인데요. 지난번에 제주도에 방문했을 때 모든 식사를 합쳐서 여기가 제일 압도적으로 맛있었던 가게, 거기를 한번 또 찾아왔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큐.
자, 네거리식당. 여기가 주변에 주차장이 생각보다 찾기 힘들어가지고 무료 주차장도 있었었는데 만석이라서 조심스럽게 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평일은 아침에 7시부터 저녁에 9시 40분까지예요. 8시 40분이 라스트 오더하고, 점심에 갈 경우에는 주말에보다는 평일날 2시 정도에 찾아가면 자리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2시 15분에 들어왔습니다. 자, 메뉴판도 이렇게 보였었는데 자세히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세이야, 네가 2년 전에 여기서부터 너의 인생 갈치가 시작했던 것 같아.
맞아요.
맞아? 아, 그래가지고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큐.
큐.
자, 메뉴판 구경하겠습니다. 중짜나 대짜는 이제 갈치 사이즈 말고요, 양 차이라서 일단은 중짜 시켰고요. 그이도 한번 맛을 보고 싶어서 1인용으로서 하나 시켰어요. 성게국 같은 경우에는 <laughs> 얘가 작아 있었으니까 이거는 포장했어요. 2년 전에 먹었을 때 옥돔은 약간 좀 퍽퍽한 느낌이 있어서 이날은 패스했습니다. 고등어 절임도 있었지만 이건 안 시켰습니다. 양이 많아가지고. 자, 역시 여기는 연예인들이 오신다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치 절임 중짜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내 세이 화난 표정이야.
세이 왜 화났어? 자.
급이 달라. 서울에서 먹는 거하고. 아,
나는
세이야, 밥 어디다 할래? 여기다 할래? 좀 더 크니까.
나도.
막 밥이 아쉽네. <laughs> 떡처럼 생긴. 막 한국식이지 이거.
자, 갈치국입니다. 오른쪽에 갈치고요. 왼쪽에는 고등어입니다. 갈치국도 나왔습니다. 배추 들어가고.
비빔밥은 이렇게 생겼고요. 갈치조림을 많이 많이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잘 비빈 다음에 한 숟가락 먹습니다.
이렇게 매웠나? 갈치국?
좀 매워?
응.
진짜 맵기도 딱 맞고요. 갈치조림 때문에 밥이 훨씬 더 부드럽고 먹기 좋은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주도 오면요, 이 레시피를 따라하세요. 매력이 달려요. 갈치가 여기가 훨씬 더 부드러워요.
너 언제부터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됐어?
몰라요. 엄마한테서 유전을 온 거예요.
제주도에 가시면 전갱이라고 해서 아지라는 스시연으로서도 많이 먹는 생선 있잖아요. 그거를 각재기라고 제주도에서는 불러요. 각재기 한 마리 들어가는 크기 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2년 전에 <laughs> 영상 찾아보시면 그 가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시원해. 아, 이렇게 맛있어?
더 줄까?
갈치구이.
이날 먹었던 갈치 구이 자체가 굉장히 살 부드러워서 좋았고요. 갈치 절임 안에 들어가 있는 무는 역시 더 맛있죠. 자, 옆에도 고등어도 있었으니까 고등어도 먹어봤습니다.
오빠 무도 있는데 무?
많이 먹었어. 고등어 구이는 거기가 더 맛있다. 거기 이름이 뭐죠?
난 밥 하나 먹어.
제주 들향?
제주 뜰향. 뜰향.
들향?
자, 갈치 커리 쪽에는 가시가 있는데 얇은 부위라서 튀겨서 양념해서 반찬으로 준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잘 씹으면 뼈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거리식당 2년 만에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맛있었지만 이날은 유난히 갈치구이가 맛있었던 것 같고요. 갈치조림 같은 경우에는 맛있긴 했지만 끓이면서 하는 식으로 하면 더 맛있을 텐데 워낙 여기가 손님들이 많으니까 거기까지는 못한 것 같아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세이야, 어땠어?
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그지? 여기가 아빠랑 세이 2년 전에 제주 온 다음부터 서울에서도 이런 맛이 먹을 수 있는지 계속 찾아다녔잖아. 여기 맛있네. 그죠? 제주에 온다고 하면 여기는 항상 필수 코스가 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아요.
자, 두 번째 가게입니다. 여기가 솔지식당이라고 해서 재미있는 방식으로 돼지고기 먹을 수 있는 가게가 있다고 지인한테 들어서 추천받고 온 가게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뉴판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오목 세트, 가오 세트, 가목 세트, 이건 뭐 오겹살 플러스 목살, 가브리살 플러스 오겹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저희는 모든 중에 600g 거를 시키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돼지고기는 제주산이라고 써 있으니까 아마도 흑돼지 아닐까 싶어요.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 알아봐도 흑돼지라고 나와 있었으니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겹살, 목살, 가브리살입니다. 최근에는 서울에서는 구워주시는 가게들이 많아졌지만 대중성적인 가게에서는 다른 가격이 좀 낮으면서도 인건비도 낮으면서 알아서 구워 먹는 방식이 제일 흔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만, 제가 사실은 지금까지 <laughs> 흑돼지를 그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흑돼지 맛있게 먹어보고 싶습니다. 항상 흑돼지 먹으면서 비싼데 하얀 돼지보다 딱딱하거나 냄새가 날 때도 있고 항상 궁금합니다. 도와주세요.
자, 김치찌개 나왔습니다.
본인이 구워 먹어야 될 경우에는 절판 밑에 있는 숯불 자체는 세게 하면 탈 수도 있으니까 직접 구워주시는 가게에서는 화력이 좀 세게 하는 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예상 때문이다. 자, 서울에서도 목살을 마시는 가게는 몇 군데 있지만 역시 목살에 제일 중요한 것은 육즙이 살아있어야 되고 오버하게 구웠을 때는 금방 딱딱해지니까 어느 순간 어떻게 먹냐가 굉장히 중요한 고기 부위인 것 같아요. 자, 이 가게에 개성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메르초림이라고 해서 메르라는 생선이 있는데요. 멸치에 좀 비슷한 거 보니까 이거를 고기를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블로그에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목살도 돼가니까 먹어보려고 합니다. 2년 전에 제주도에 왔을 때는 숙선도라는 돼지고기집이 갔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갈치초를 찍어 먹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은데 제주에서는 특이한 소스 찍어 먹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찍었어.
적당한 양으로 찍어야 돼. 맛있다?
재밌어.
뭐가? 맛이 특이해?
지금까지 먹어보지 않았던 맛이기 <laughs> 때문에 맛있을 때는 맛있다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재밌다. 자, 혼자서는 판단이 안 돼서 여성분들의 반응도 여쭤볼까 싶어서 한번 와이프한테 먹어보라고 했어요.
메르초림이라는 게 사모님 어때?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있을 것 같다. 나 그것도 괜찮았는데 아까 뭐 어머님도 숙성도 말씀하시니까 갈치 그 석적.
오겹살도 올렸어요. 돼지고기에 스탬프가 되어 있는데 당연히 먹을 수 있는 성분 맞겠죠?
김치찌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우, 너무 진해서 괜찮다. 아, 좀 더 두껍게. 좀 더 두껍게. 아, 그 사이. 아, 그 정도. 아, 그거보다 조금만 두껍게. 아까보다는 얇게. 어, 거기.
고기의 두께에 대해서 계속 좀 뭐라고 했었습니다. 고기나 스시도 마찬가지인데 한 입에 먹을 때 맛있는 사이즈가 딱 있을 텐데 아무 크기로 자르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삼겹살도 먹어보겠습니다. 자, 돼지고기 같은 경우도 오래 숙성할 경우도 있잖아요. 숙성한 이유가 두 가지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는 또 부드러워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풍미가 올라와요. 아주 바쁜 가게에서 숙성 안 할 경우에는 풍미라든지 그 맛 자체가 좀 모자라서 메르초림 같은 맛 진한 거를 같이 먹었을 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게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소주 마시면서. 여기 한라산 주세요. 제주도에서 마시는 한라산은 또 맛이 좋을 수도 있잖아.
저는 소주 중에서는 한라산 21 아니면 참이슬 오리지널 레드를 좋아합니다.
오겹살 메르초림 찍어서 아, おいしいです.
자, 이제 가브리살도 구워보겠습니다. 돼지고기 집이 갔을 때는 항상 결국은 가브리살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서 한정 판매 아닐까요? 자, 가브리살도 먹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게 먹었어?
네.
그러면 우리 제주도 맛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코우지TV 구독이랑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바이바이.
자, 이렇게 먹고 왔습니다. 솔지식당 같은 경우에는 멜조림이 있는 게 제일 큰 특징인 것 같고요. 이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등푸른 생선의 비린맛은 아니지만 감칠맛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중독성 있게 좋아할 것 같고, 호불호가 가릴 수도 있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거를 꼭 안 찍어 먹어도 되는 거라서 싫어하는 사람은 안 찍고 <laughs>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영상에서는 이렇게 두 군데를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제주 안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서울에서 내려가셔서 식사하러 가실 경우에는 이런 가게도 있다는 걸 아시고 찾아가시면 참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